이 골프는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드레스가 매우 중요한데요. 단순히 우리가 골프를 그냥 단순히 공을 똑바로만 치고 싶다. 그래서 공을 그냥 계속 치면서 감만 잡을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이 모든 스포츠는 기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골프 스윙에서 가장 기본은 그립하고 어드레스죠. 그러니까 어드레스만 우리가 잘 이해하고 어드레스를 잘 응용할 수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볼을 예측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어드레스의 중요성과 어드레스에 따른 저 패스와 페이스 앵글에 대해서 이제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똑바로 우리가 스윙은 이제 우리가 좌우 대칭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이 타겟 라인에 똑바로 서서 우리가 평행하게 쓴 상태에서 양팔을 벌려서 축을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좌우 대칭을 만들 수 있다면 이론상으로는 우리가 똑바로 가야 돼요. 근데 이제 그 똑바로 간 상태에서 궤도라고 하는 거는 in-to-in이라고 하는 게 있고 out-in이라고 하는 게 있고 in-out이라고 하는 게 있죠. In-out, out-in, in-to-in. 그러면 이 골프는 저 클럽 패스, 스윙 플레인의 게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볼을 제어를 하려고 그러면 저 패스를 기준으로 해서 저 패스보다 페이스 앵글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똑바로 일단 쳐보겠습니다. 똑바로 치려면 저도 그냥 이 타겟 라인에서 이 스탠스도 수평하게 놓고 최대한 좌우 대칭을 만들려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저 패스보다 페이스 앵글이 닫혔기 때문에 스트레이트성 약간 훅이 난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2도까지는 제가 평소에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다시 한번 그런 확률을 좀 더 올려보기 위해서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똑바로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패스보단 페이스 앵글이 열렸기 때문에 스트레이트성 약간 페이드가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뭐 이 정도 치면 나가서 정상으로 잘 쳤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항상 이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실 때 저 패스를 기준으로 패스보다 페이스 앵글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물론 이제 이 클럽 패스가 뭐 마이너스 5도, 7도, 뭐 클럽 패스가 플러스 5도 이렇게 움직이면 패스의 손을 봐야 되겠지만, 저 패스가 플러스 마이너스 2도에서 움직인다면, 물론 이제 정상적으로 똑바로 친다는 기준입니다. 저기서 패스를 정확하게 놓고 페이스 앵글을 이제 우리가 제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 그럼 제가 똑바로 어느 정도 이제 치는 감을 가지고 있다면 타겟 라인에서 우리가 어깨가 살짝 올라오면서 타겟 라인의 왼쪽으로 살짝 오픈이 돼야 될 거예요. 자, 이런 개념이죠. 똑바로 쓴 상태에서 왼발이 오픈이 돼서 전체적으로 몸이 타겟 라인 쪽으로 이렇게 약간 돌아선다면 느낌상으로 타겟 방향에서 약간 오른쪽 어깨가 높은 이미지로 내 몸이 타겟 라인보다는 살짝 왼쪽을 보는 느낌으로 갈 거고, 이게 보통 이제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실수할 때 나오는 out-in이에요. 약간 뭐 심하게 엎어치는 건 아니지만 out-in의 스윙을 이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오픈을 살짝 해놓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자, 그러면 이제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패스보다 페이스 앵글이 열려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처럼 공이 이렇게 결국엔 커트볼이 나오면서 종착지는 지금 보면 타겟에 떨어졌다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골프는 결국에는 확률 게임이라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요. 확률을 우리가 높일 수 있는 스윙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번엔 제가 작전대로 그러면 잘 나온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아웃이라는 스윙을 이제 하려면 똑바로 선 상태에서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고 오른발을 뒤쪽으로 빼고 오픈을 서놓은 상태에서 살짝 오른쪽에 체중을 두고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닫아 놓겠죠. 타겟 라인보다 살짝 이렇게 닫아 놓는 느낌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팔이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가야 될 거고요. 약간 하이 피니시의 느낌이 좀 생겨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나서 팔은 좀 편안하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스가 무조건 플러스 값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사실 조금 더 훅이 많이 걸리긴 했는데, 저는 지금 패스와 페이스 앵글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하고 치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패스를 우리가 0도의 개념, in to in의 개념으로 가져갈 것이냐, 인아웃으로 가져갈 것이냐, out-in으로 가져올 것이냐, 이거에 대한 움직임을 제가 느낌을 알고 예측이 가능하고 그거에 대한 결과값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나가서 볼에 대한 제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연습을 막연히 똑바로만 한다라는 건 너무나 어렵고요. 지금처럼 패스에 대한 개념, 클럽 패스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패스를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야 되고, 그 연습을 하려면 지금처럼 똑바로 어드레스에서 오픈이냐 약간 타겟에 닫혀 있느냐를 일단은 가지고 거기서 팔을 in to in의 개념으로 가져간다 그러면, 그러니까 똑같이 in to in인데 자세가, 그쵸? 이렇게 놓고 바깥쪽으로. 자, 이게 된다 그러면 골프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싱글로 갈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발걸음을 내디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 끝으로, 자, 똑바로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바로는 모든 걸 스퀘어하게 놓고 그래도 제가 원하는 샷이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커트볼을, out-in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자세에서 전체적으로 타겟 라인보다는 살짝 오픈 서서 몸이 살짝 열려 있게 하고, 느낌상으로는 똑바로 아무리 빼더라도 바깥쪽에서 out-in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하고, 자, 그러니까 저는 코스에 나가서 자신 있는 볼을 치라 그러면 저는 사실 이 볼을 더 많이 쳐요. 똑바로 치는 것보다는. 거리도 사실 그렇게 많이 손해를 안 보거든요. 어쨌든 제 느낌엔 똑바로 쳤지만 자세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 싶어 하시는 드로우 볼을, 훅볼을 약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뒤로 빼놓고 닫아놓고 낮고 넓게 가는 겁니다. 낮고 넓게 보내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슬라이스 볼을 더 좋아해서 슬라이스를 제가 더 제어를 잘하지 훅을 더 제어를 잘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가면 똑바로 아니면 슬라이스를 주로 이제 치는 편이거든요. 자, 어쨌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축을 기준으로 어드레스의 변화에 의해서 얼마든지 볼을 제어를 할 수 있고, 이 연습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내가 어드레스를 딱 잡으면 그냥 믿고 내가 휘둘렀을 때 어떤 볼이 가겠다라는 거를 예측을 해야 코스에서 좀 원하는 볼을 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막연한 연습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로우 핸디캡, 그러니까 싱글이 되고 싶다면 조금 더 목적의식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